대형 화분 쇼핑으로 예쁜 화분을 골랐어요. 득템한 화분에 싱그러운 녹보수를 심는 과정을 담았습니다. 5위입니다. 모닝센트 더블링 바소 수지 화분 모카 색상 1개. 세련된 디자인의 넉넉한 사이즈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13,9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싱그러운 베란다 정원을 꿈꾸세요. 코어무역 대형 플라스틱 화분으로 시작하세요. 넉넉한 사이즈의 세련된 모스 그린 색상으로 분갈이와 가드닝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드립니다. 지금 바로 6호, 7호 화분 중 원하는 사이즈를 선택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인테리어를 완성할 대형 화분, A-호접화분 원형, 화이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사이즈의 심플한 디자인으로 공간에 활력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8,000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해피앤몰 숨쉬는 슬릿 화분으로 싱그러움을 더하세요. 21% 할인가로 9,390원에 득템하세요. 통풍이 잘 되는 화분과 받침 4개 세트로 식물에게 최적의 환경을 선물하세요. 원가 12,000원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싱그러운 녹보수, 개업, 이전, 승진, 집들이 선물로 어떠세요? 서울, 경기 당일 배송, 28% 할인가에 86,000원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사이즈의 대형 화분으로.